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오일 월요일이고요. 어, 물때는 열세 물입니다. 아, 오늘 생선 많이 나왔네요. 어, 진짜 이제 드디어 어, 생선들이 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생선들이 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형 안강망이 열두 척, 안강망이 열한 척, 유자망이 다섯 척, 자망이 두 척, 총 서른 척의 배가 들어왔습니다. 서른 척의 배가 구천삼백사 상자 들어와 있네요. 이쪽은 자망과 유자망 배들 좀 보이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오늘은 안강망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또 어떤 생선들이 많이 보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 보여드릴 생선은 여기 참돔입니다. 참돔. 예, 안강망 배에 오늘 참돔과 민어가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어, 참돔들이 어, 오월이 다가오면은 이제 오월 달에 참돔이 가장 많이 나올 시기이긴 합니다. 지금부터 아마 참돔이 좀 계속 많이 나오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뭐 쥐치, 농어, 방어, 그리고 가자미, 광어, 장대, 그리고 뭐 아귀도 보이고요. 등태거, 간재미, 갑오징어, 아주 다양한 생선들이 많이 들어와 있죠. 어, 오늘은 진짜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들어오지 않았나 싶어요. 어, 그 정도로 많이 들어와 있고, 어, 여기 보시면 우럭도 보이고, 뭐 쏨뱅이, 줄돔, 꽃게, 복어, 그리고 딱돔도 여기 보이네요. 어, 딱돔은 또 뭐 군평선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어, 네, 여기 쥐치도 보이고요. 어, 서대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갑오징어도 양이 많이 늘었고요. 어, 그래도 갑오징어가 양이 좀 늘면서 가격대도 조금 저렴해졌어요. 어, 많이 아주 아주 싼 편은 아니에요. 뭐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갑오징어 자체가 어, 가격대가 좀 나가는 생선이다 보니까 어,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어, 한 상자 뭐 대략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지금 뭐 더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확실히, 확실하진 않아요. 이제 뭐 오늘 이렇게 나오다가 또 내일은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어, 그렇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꽃게도 이제 조금 암놈들이 이제 암치들, 그 봄 꽃게는 암, 암치를 많이 찾으세요. 암놈을 많이 찾으시는데, 음, 지금 또 살도 많이 차 있고 알도 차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또 민어 통치, 통치들, 민어의 작은 사이즈의 통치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요. 어, 지금 뭐 이십 미, 십오 미, 십 미, 팔 미, 육 미, 사 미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이즈들 나눠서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가자미들은 어, 지금 알이 다 빠졌어요. 알 다 빠지고 살도 좀 많이 빠졌습니다. 이제 어, 알이 차오를 때 많이 살이 통통하고 알도 차 있고 그런데 지금은 어, 좀 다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가자미 가격도 좀 많이 내렸습니다. 어, 갈치들은 오늘 별로 안 들어왔네요. 갈치 소량 있는데, 어, 뭐 마리 갈치들, 큰 사이즈의 갈치들만 조금 보입니다. 어, 이쪽은 이제 자망배 두 척 들어와 있고요. 조기가 아홉 상자, 나머지는 잡어들 이렇게, 아, 조기란다. 조기가 아니라 병어네요. 병어. 병어 아홉 상자 있고 나머지는 잡어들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잡어들은 뭐 가자미, 참돔들 좀 많이 보이네요. 어, 그리고 여기는 유자망배 다섯 척이 들어와 있는데요. 어, 조기가 총 이백사십사 상자, 잡어가 칠백구십 상자 들어와 있습니다. 어, 조기가 너무 안 나와요. 참조기가 올해 뭐 작년도 마찬가지지만 올해는 그래도 작년보다 좀 더 심하네요. 그래서, 어, 정말 보기가 힘들고 가격대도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장, 유자망배에도 갈치들이, 어, 마리갈치들만 좀 나와 있고요. 어, 뭐 띠가 없는 원갈치라든지 한 띠갈치, 두 띠갈치 뭐 이런 것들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풀치도 오늘은 좀 없네요. 지난주에는 풀치가 좀 나왔었는데 올해는 없어요. 이번 주는 없고, 어, 지금 또 이렇게 조기가 좀 나와 있고, 백조기, 백조기, 참조기하고 다르죠. 어, 백조기, 그리고 수조기도 좀 보이고, 어, 지금 비닐이 덮여져 있어서 잘 안 보이실 텐데 고등어도 좀 있습니다. 고등어, 고등어 좀 나와 있고, 민어, 똥치들, 그리고 이쪽도 참조기들 좀 보이고 있고요. 어, 참조기가 올해도 참 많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올해는 정말 좀 참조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좀 아쉽네요. 어, 또 내년을 좀 기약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올해는 이제 거의 다 끝났거든요. 참조기가 음, 어, 얼마 지나지 않으면 이제 금어기에 들어가요. 금어기에 들어가면은 참조기는, 어, 당분간은 이렇게 많이는 나오기 힘들 겁니다. 안강망배에서는 계속 조업을 하지만은, 어, 참조기를 집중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어, 좀 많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어, 유자망배도 뭐 얼마 안 가서 이제, 어, 그물을 다 바꿉니다. 이제 유자망배는 이제 겨울에 이제 이렇게 조금, 음, 이른 봄까지, 어, 조기를 위해서 거의 조업을 하기 때문에 아마 그물을 또 바꾸고 이제 자망배로 이렇게 또 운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고등어도 좀 나와 있고, 어, 우럭도 좀 보이고, 갈치도 소량, 이제 큰 사이즈의 갈치들만 좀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안강망배 이제 보여드릴게요. 오늘 진짜 안강망배가 많이 들어왔죠. 저기 끝까지 다 안강망배들입니다. 지금 상자가 이렇게 좀 바뀌어가지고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은 좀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안강망배는 다 나무 상자였는데 이제 플라스틱 상자로 다 이렇게 바뀌었고요. 여기도 잡어들, 어, 좀 많이 나와 있고, 가자미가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나오고 서대, 박대, 그리고 참돔. 어, 지금 참돔과 민어가 오늘 진짜 가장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정말 양이 많이 늘었고 <clears throat> 민어도 이제 안 나올 것 같더니 또 이렇게 갑자기 또 확 터져주네요. 민어들 큰 사이즈들 보이고, 장어, 우럭, 딱돔. 여기는 황석어입니다. 황석어. 조기 아니고 참조기 아니고 황석어입니다. 황석어 한 상자 보이고요. 어, 황석어도 지금 좀 많이 나와주면 좋겠는데 지금 또 황석어가 어, 많진 않네요. 올해 이제 음, 작년도 그렇죠. 이제 수온이 너무 많이 높아져 가지고 어, 지금 저희가 작년, 재작년에 갖고 있던 데이터들이 좀 맞질 않아요. 지금 시기에 또 뭐 황석어나 다른 생선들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어, 그렇지 못하고 있네요. 아귀도 좀 많이 나왔고, 어, 간재미, 그리고 이쪽은 농어들 좀 보이고, 농어도 소량 있고, 참돔, 참돔도 이렇게 큰 사이즈들은 횟감으로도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치, 방어, 어, 방어도 뭐 횟감으로도 드시기도 하고, 근데 이제 조금 철이 지났죠. 네, 가자미, 삼치, 간재미, 아귀, 뭐 다양한 생선들이 어, 여기 목포에는 진짜 다양한 생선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 거기다 또 이제 양까지 이렇게 많아 버리니까 어이구, 민어 이렇게 또 큰 사이즈가 몇 마리 또 보이네요. 꽃게들, 어, 꽃게들도 좀 나와 있고, 꽃게들도 지금 좀 찾으시는데 어, 이제 좀씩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복어네요. 복어. 복어들, 어, 복어들 좀 나와 있고, 예, 여기는 이제 어, 쏙입니다. 쏙. 어, 쏙은 여기보다는 이제 지도 쪽에 좀 많이 나오는데, 오늘 또 여기 목포에 어, 귀한 쏙이 또 이렇게 나왔네요. 쏙 뭐 이제 어, 이게 그냥 여기서는 쏙이라고 부르거든요. 뭐 가재처럼 생긴 이렇게 뭐, 어, 탕거리, 이제 좀 뭐 해물탕이나 또 뭐 찌개에도 많이 드시죠. 뭐 된장찌개나 해물된장찌개 같은데 또 이렇게 넣으면은 또 국물도 시원해지고 어, 또 맛있어요. 저 쏙 사실 쏙쏙 빼먹는 맛이 있, 있거든요. 어, 그래서 쏙이라고 부르는가? 어, 정확한 기호는 모르겠지만 쏙입니다. 네, 이쪽도 통치들, 어, 작은 사이즈의 민어들 많이 보이고 있고요. 어, 상당히 많이 나왔네요. 오늘 양이, 어, 양도 엄청나고, 어, 민어가, 민어 자체가 많이 나왔어요. 참돔, 갑오징어, 어, 갑오징어도 아주 실합니다. 예, 여기는 딱돔, 딱돔 사이즈별로 이렇게 좀 나와 있어요. 어, 딱돔 자체가 그렇게 큰 생선은 아니에요. 아시죠? 어, 여기 지금 가장 큰 거, 이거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손바닥만 합니다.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딱돔 원래 저런 사이즈예요.
뭐 참돔처럼 이렇게 큰 사이즈의 참, 음, 딱돔은 없습니다. 어, 민어들 보이고요. 민어는 원래 또 좀 큰 생선이죠. 큰 사이즈의 민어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 어, 아주 큰 사이즈들이 좀 있고, 나머지는 다 통치들. 어, 갈치 소량 나와 있네요. 여긴 또 이제, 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중하새우, 중하새우가 또 이렇게 오랜만에, 어, 대량 나왔네요. 아주 많은 양은 아니지만, 어, 이제 점점 나오지 않을까 또 기대를 해봅니다. 어, 근데 내일이 또 이제 물때가 조금이라 내일이 지나면 또 거의 없을 수도 있어요. 이번 주는. 이번 주는 그렇고 또 다음 주가 되면은 좀 또 많이 나오지 않을까. 어, 오늘 내일이 지나면은 이번 주는 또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오늘 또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이제 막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내일 또 비가 큰 비가 온다고 하는데 또 와봐야 알겠죠. 어, 그리고 여기도 참돔, 백조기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갈치들, 마리갈치들, 오미, 신미, 오미, 신미 갈치들 좀 있고, 여기도 중하새우 좀 나와 있네요. 어이, 여기는 상어들, 상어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수조기도 보이고, 여기도 참돔, 참돔도 많이 나왔어요. 그죠? 참돔도 많이 보이고, 어, 특히나 민어가 정말 많네요. 어, 오늘은 정말 민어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진짜 생선 많이 나왔죠. 어, 오랜만에 이렇게, 어, 생-, 다양한 생선들이, 어, 많이 나와 있는 모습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아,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진짜 가슴 벅차네요. <laughs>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생선들이 나오다 보니까 오늘 구천삼백여 상자 나왔어요. 어, 배가 총 삼십 척이 들어와 있고요. 어, 구천삼백여 상자. 진짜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거의 구천 상자가 넘게 이렇게 들어온 거는, 음, 진짜 오랜만인 것 같고, 오늘 또 이렇게 민어, 참돔, 뭐, 좀 많이 나와 있고, 갈치나 병어는 거의 보이지 않네요. 오늘은 좀 많이 없습니다. 민어, 참돔, 음, 좀 많이 보이고 있고, 갑오징어, 딱돔, 뭐, 백조기, 하, 뭐, 다양한 생선들이 오늘 참 많이 들어왔어요. 어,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갈치나 병어가, 어, 그리고 조기. 아, 조기는 <laughs> 진짜, 진짜 안 나옵니다. 아, 아직도 저희 이제 예전 영상을 한 번씩 보시고 파조기 찾으시는 분도 있고, 그냥 일반적인 조기를 찾으시는 분도 있고 많이 계신데, 올해는 진짜 제가 조기를 어떻게 추천을 못 드리겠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어, 진짜 찾는 분 아니면은 어, 추천드리기가 힘드네요. 어, 제가 추천드리자면 지금은 뭐 민어, 참돔이 그래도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많이 찾으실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목포시는 진짜 잘 안 들어오는데 쏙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뭐 찌개나, 아, 삶아서 또 드시기도 하고, 아, 이거 참 맛있죠. 별미입니다. 별미. 그래서 옆에 한 상자 한 척 있는데 아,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양이. 아, 네. 아무튼 이렇게 또 다양한 생선들이 계속해서 나와주니까 어, 목포의 수산이 어, 좀 유지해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지금 또 게를 이제 좀 많이 찾으시는데 게가 아직 여기 선어 판장에는 많이 나오진 않네요. 어, 또 뭐 게도 이렇게 좀 나오면 활어든 선어든 뭐 준비가 되는 대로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제가 준비하는 건 거의 뭐 선어입니다. 선어. 거의 선어고, 활어 같은 경우는 꽃게 같은 경우 사실 저희가 좀 어, 준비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제가 몸이 하나다 보니까 여기저기 다 움직이기는 어, 제가 여기서 뭐 장사도 해야 되고 또 혼자서 물건도 구해야 되고 너무 정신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활어는 조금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 된다면 뭐 또 여러분들께 어, 어, 구해주려고도 좀 노력하고 있는데 어, 최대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선어도 근데 살이 많이 차 있어요. 어, 선어를 또 좋아하시는 분은 선어를 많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한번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 활어와 선어, 예전에는 우리나라도 이제 활어만 많이 찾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 맛을 아시는 분들은 또 이제 선어의 맛을 또 느끼시고 선어를 많이 찾기도 하시죠. 어, 뭐, 진짜 제가 이제 선어를 하고 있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 사실이 그렇습니다. 선어를, 어, 이제 숙성된 맛을 좀 많이 느끼시는 분들, 이렇게 선어를 많이 찾아주십니다. 아, 뭐 민어 같은 경우는 선어도 이제 횟감으로, 어, 참돔도 횟감으로 많이 찾으시니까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준비해서 어, 이렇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좀 바람이 부네요. 어, 비가, 비가 아마 올 것 같아요. 오늘, 아, 지금 제가 이제 판장 나올 때도 조금씩 비가 떨어졌는데 내일 되면 뭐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고 하거든요. 항상 비 피해 없게 잘 준비하시고, 어, 오늘도 어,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